여러분, 갓 하면 어떤 음식이 떠오르시나요? 평소엔 그냥 김치나 무침일 수 있죠. 그런데 오늘은 여러분이 몰랐던 갓의 진짜 건강 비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면 갓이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건강 파수꾼이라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갓에는 비타민 A, C, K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C가 감기 예방에 좋다는 건 다 아시죠? 그런데 제 친구는 갓김치를 꾸준히 먹으면서 감기 한 번 안 걸린 겨울을 보냈다네요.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특별하지 않나요? 갓의 매운맛은 시니그린 성분 덕분입니다. 이 성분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줘요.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갓이 자연요법으로 통할 수 있어요. 영국의 연구에서도 시니그린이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 이웃은 무릎 통증이 있을 때 갓 무침을 먹고 정말로 나아졌다고 하셨습니다. 갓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주름을 방지합니다. 갓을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 피부가 젊어 보인다는 소리를 많이 들으시죠? 어머님, 피부 관리 어디서 하셨어요? 라는 질문 들으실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갓에는 칼륨이 많아 혈압 조절에 좋습니다. 고혈압 때문에 걱정되시나요? 갓김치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지인은 갓김치를 꾸준히 드시고 혈압 수치가 안정된 케이스가 있습니다. 갓에는 식이섬유가 많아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변비로 고생하셨던 친척분이 갓김치 덕분에 배가 편안하다고 하셨어요. 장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갓이 최고의 동반자입니다. 갓의 비타민 K는 뇌세포 기능을 지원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K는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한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뇌 건강을 챙기시는 게 중요하죠. 갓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해 시력 보호에 좋습니다. 안구 건조증이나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죠. 갓은 철분과 엽산을 함유하고 있어 임산부의 건강에도 좋습니다. 엽산은 태아의 건강한 발달에 필수적입니다. 건강한 임신을 위해 갓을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갓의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돕고 피부 세포 재생을 촉진합니다. 피부 재생 능력이 떨어질 때 갓은 자연 보조제가 될 수 있습니다. 갓에 포함된 식이섬유와 칼륨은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요로결석 예방에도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의외죠? 갓 잎을 뜨거운 물에 우려내 차로 마시면 해독 작용이 강화됩니다. 간편하고 건강한 습관으로 좋습니다. 갓과 사과, 바나나를 함께 넣어 스무디를 만들어 보세요. 비타민과 미네랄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갓은 전통적으로 한국 민간요법에서 피로회복제로 사용됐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갓의 고이트로겐 성분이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위염이나 소화성 궤양이 있는 분들은 시니그린이 위장을 자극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갓이 이렇게 많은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오늘부터 건강한 식탁을 갓으로 채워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